어. 야 너가 막하면 안 돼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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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, 네. 안녕하세요. <웃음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웃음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요안녕하요안녕하세요 뽀뽀해, 안 해. 뽀뽀? 엄마 나 이제 이리 엄마 세요이나요이세요 엄마. 오빠. 너무 귀여워, 달래 어떡해. 오, 인사해. 너무 착하다, 진짜. 이거 이거 너무 어아 저희 강아지들은 노면을 막 뛰어나가가지고. 아, 저는 노면 저 와요. 너무 어 애기가 몇 살이에요? 살이야. 네. 네, 살이. 야 얘는 아, 몇 살이야 이거? 살이. 아이가 보다이면 얼굴만 보고, 터치 거를. 같이 가야 강아지. 며칠이 이제 코코보다 좀 가만히. 너무 귀엽다, 진짜 착하다. 우리 집보다 더 착. 어. 헤헤헤헤. 아이고. 싫어 싫어 불편해 불편해 강아지가. 아니, 네, 네, 네. 우리 집보다 더양심해 어, 예. 동생이야, 동생, 또다마. 어떡게 너무 착하다, 진짜. 엄마, 아빠, 아빠! 아니, 나 우리 집 애들도 착한데 얘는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진짜? 미치겠네. <laughs> 아 강아지 키우시나어네 혹시... 저희 <목소리> 미트리버 <목소리> 선생님? 아 <laughs> 미트리버 키우세요? <laughs> 아니 아니 저희는 <목소리> 그 유기견인 그좀 미스견이에요. <목소리> 아. <목소리> 유기견 유기견 <목소리> <대륜 목소리> 어, 견종은 모르는데 약간 믹스견인데. 응. 어 너무 이쁘다 야 어떡하냐. 아틀났다 진짜 착하다. 여기 응. 안녕해. 안녕. 강아지야 어, 안녕. 안녕. 응또 만나자. 또 만나. 응. 또 만나. 강아지 아 안중에도 없어. 아빠 어디 갔어? 아빠 어디 갔어 우리? 아빠 김밥 사러 갔어. 응. <목소리> 그래, 안녕해. 이제 바이 가자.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